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ea. Under a canvas of blue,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
여러분, 오늘은 채영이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잘 가보려 합니다. 이번 달에 제 친한 친구 결혼식 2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2번 다 부케를 받기로 했습니다. 우선 트위드 입어줄 거거든요. 이너로 이 니트 블라우스 같은 거 입어주고 치마 입어주고 나갈 겁니다. 이렇게 트위드에다가 검은 스커트 그리고 가방까지 매주고 이렇게 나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서 꽤 오래 걸려서 지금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가서 카메라를 켤게요. 나 공주님이잖아. 짱순이에요.
우리 엄마는 한복이 계실 때 결혼식.
그럼 뭐 입어야 돼?
할머니가
사돈 외분께도 진심으로 감사.
눈으로 보는 거보다 덜 예쁘게 나와. 맞아, 맞아.
좋아요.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
화장실 갔어?
응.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늘 미팅을 가고 저녁에 경락을 가는 일정을 오늘 소화해 보려고 합니다. 또 메이크업 지우기 귀찮으니까 간단하게만 해주고 나갈게요. 이거 선쿠션이거든요. 제가 여름부터 진짜 좀 꾸준히 쓰고 있었던 그 선쿠션이어가지고 안에가 되게 꼬질꼬질한데요. 아침에 운동 갈 때나 마트 갈 때나 급하게 뭐 미용실 갈 때나 그럴 때 약간 좀 밝혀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잘 사용했던 쿠션입니다. 이게 좋은 게 여러분, SPF 50 뿔에 PA 뿔뿔뿔뿔이어서 자외선은 완벽하게 차단되는데 딱 예쁜 핑크 베이지 톤으로 올라와가지고 피부 표현이 엄청 화사해 보여요. 제가 원래 무기자차 선크림은 잘 안 쓴단 말이에요. 그거 쓰면 좀 피부에 트러블 나가지고 잘 안 쓰는데 이 톤피선 선쿠션은 엄청 순해서 제 피부에서 잘 맞더라고요. 한번 콩 찍어가지고 선쿠션이 나오는데 바르는 순간 엄청 겉보속촉으로 피부 표현이 딱 세미매트하게 표현되거든요. 화사하게 pinkish하게 tone up이 되는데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쪽은 완전 누렁인데 이렇게 피부가 예뻐 보여요. 돌릴 때마다 이렇게 속광도 돌아가지고 피부가 너무 예뻐 보여요. 그리고 또 학생분들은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화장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게 자연스럽게 tone up도 되니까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미팅도 가니까 살짝 더 커버를 해줄게요.
요거는 듀이 커버 선쿠션이에요. 요거는 스킨톤으로 화사한 아이보리여가지고 피부톤을 자연스럽게 맞춰주는 쿠션이거든요. 홍조 있으신 분들은 톤업 쿠션 쓰기 조심스러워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럴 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데 잡티 비치잖아요. 요런 부분을 조금씩 커버를 해줍니다. 한 겹 더 깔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쿠션도 SPF 50에 PA 뿔뿔뿔뿔이어서 자외선 차단 지수도 확실하고 촉촉한데 얇게 밀착되는 그런 세미 glow한 제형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파데프리 하고 싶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쿠션인데 이번 주에도 남자친구 만날 때 이 쿠션 사용해주고 나갔어요. 남자친구가 그때 피부에서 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양쪽을 다 발라줬습니다. 나머지 메이크업도 빠르게 해줄게요. 요거는 톤피선의 글로시 밤이고 이랑 블러셔 같이 해주니까 완전 편하고 시간 단축되는 거. 오늘은 이렇게 입어주고 나갈 거예요. 요거는 아잉이라는 도매 브랜드 제품이고 이거는 멜라운즈 거 반바지. 요거에다가 저 브랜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저 가방까지 매주고 나갈 겁니다. 아니, 요 택배 드디어 와가지고 요거 뜯어보고 나가려고요. 드디어 기다리고 있던 택배가 도착했어요. 드디어 르메 첫 르메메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 너무 예뻐. 미쳤다. 여러분, 이 색감 보이시나요? 저는 일부러 이 블랙 가방 없어가지고 이거로 샀는데 이번에 결혼식 갈 때 메고 가려고요. 언박싱 해볼게요. 굉장히 너무 고급스럽다. 이렇게 편지도 써있네요. 이 색깔이 이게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레오 크림 같은 색깔이어서 이쪽은 이런 식으로 누빔 자켓이에요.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지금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타먹고 나갈게요. 말차만 머리도 해주고 가디건 입어주고 나갑니다. 마치고 이제 경락샵으로 갑니다. 아니, 렌즈가 계속 돌아가가지고 눈이 너무 아팠어요.
뭐야? 여러분, 저 지금 화장하고 5시간 지났는데 피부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이제 경락 와가지고 화장 지워야 되는데 이제 좀 아깝긴 하네요. 니트프리마에서 옷 샀는데 몇 가지 부분 배송된 거 있거든요. 그것도 지금 2개 도착했거든요. 이런 그물 니트. 제가 이거 착용샷은 제가 다음 하울에서 보여드릴게요. 나시 블라우스 같은 거여가지고 머플러 이렇게 해서 입어주면 되는 옷입니다. 이렇게 끈 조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뒤에는 이렇게 스모크 원단이고. 페라 시딩도 와가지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오! 우와! 되게 요술봉 같이 생겼죠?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진짜? 1호. 저는 2호, 3호가 마음에 들어요. 오늘도 결혼식이 가는데 오늘은 이런 식으로 입을 거거든요. 이 검정 티에 검정 스커트 그리고 이너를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시폰 달린 블랙 블라우스를 입을지 화이트를 입을지 고민 중입니다. 이런 화이트 블라우스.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오늘도 외출데이입니다. 오늘은 그나마 조금 따뜻한 것 같아서 가디건에 블라우스 안쪽에 입고 오랜만에 이 데님 팬츠를 입어보려고 하는데 맞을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작년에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따가 포인트로 이 회색깔 가방 매줄게요. 아니, 목도리 가져가려고 했는데 목도리가 잃어버린 거예요. 집 안에서 분명히 두 개가 지금 없어졌거든요. 아무튼 여기에다가 겉옷 같이 걸쳐주고 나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오셨습니까?
아이고.
다 찍어. 다시 찍어.
우리가 그런 동네잖아.
친구라고 할 수 없어. 그냥 썸인 것 같아.
리페 이것도 예쁜데 단추가 또 그렇지. 찍어줄게.
이거 약간 기본템 같고 저는 옷 같아.
인간 생각.
인간
인간 생각.
너무, 너무 예쁘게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데?
코까지.
사셔야 돼요.
사셔야 돼요, 고객님.
너무 예뻐. 근데 지금 자연빛 받아서 그냥 여쿨 인간이야. 나는 여쿨 인간입니다. 약간 여기가 포인트 되네. 이렇게. 우린 이거 풀르라 그랬잖아. <laughs> 님 꽃 같네요. 색깔이 완전.
색깔 진짜 예쁘지 않아?
잠깐만, 조명이 언니 근데 여기가 더 이뻐, 얼굴이.
색깔이 진짜 예쁘지 않아?
응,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예쁜데?
이거 리본 잘 묶는 사람이 <laughs> 입어야겠는데?
입어야 되는? 그니까.
하나 조금만 더 커도. 응.
그니까 좀 쬐 지금. 살이 쪄가지고. 색깔은 예쁜데 너무 길다.
아니, 이래 또 감성적이야. 빛 봐봐.
감성적이야.
<laughs> 약간 무드 있게 말해.
<laughs>
안 강한데?
예쁘다.
예쁜데 언니? 우리끼리는 베스트.
우리는 이거.
히리의 베스트 핏.
아, 그냥 진짜.
이 뭐해?
응.
촉촉하게?
근데 난 이런 패키지가 좋더라. 이거 좀 똥똥한 거. 너무 가까운 건가?
<laughs> 너무 가깝나? 너무 예쁜데?
예쁘다. 안녕 여러분. 데이지크 행사 가는데 가기 전에 여권을 찾으러 시청에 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시청 먼저 들렸다가 혼자 밥 먹으려고 카페 갔다가 그리고 성수를 가볼게요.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ea. Under a canvas of blue, I will draw ever nearer to you. To feel the dew on your skin, that is how it would begin. For
너무 큰 거 같은데. 우와.
그거 하나 해. 뭐야? 냄비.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맞추는 데 있는데 해 많고 그 뒤쪽에
To you, to feel you on your skin, that is draw ever nearer to you. Summer is for falling in love.